와, 민준아, 너 뭐 먹은 거야?
우와.
왜 이렇게 많이 컸어? 왜 이렇게 많이 컸냐고? 어? 아니, 오지마, 오지마.
아이고, <laughs> 저 표정.
형아 어딨어? 형아, 형아. 수호야, 민준이 어딨어? 여기 있지. 민준이가 쪽쪽이 어떻게 해, 수호야? 쪽쪽이 그렇게 해. 민준이가 형아 같아. 어떡하면 좋아? 에이?
아이 좋아.
어이? 어디 와, 어디 와? 어디 와? 민준아, 형아 어딨어? 형아. 마이크! 마이크! 해봐. 아이고. 아이고. 춤춰야지, 수호. 춤. 수호 춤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오, 또 잡는다. 민준이가 잡는다. 수호 춤춰. 진짜. 민준이가 춤추겠다. 수호야, 민준이 아 예쁘다 해줘. 아 예쁘다 민준이. 민준이 예쁘다. <laughs> 민준이 예쁘다 했어? 사랑해 해주고.
우와.
수호야, 민준이 사랑해 해주고. 민준아, 민준아. 아, 너무 웃겨, 신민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컸지?
그러니까
수호야, 수호야.
진짜 많이 컸네.
민준이 혼자 이렇게 컸어. 무슨 일이야. 야, 너를 누가 돌 안 됐다 그러냐, 너를. 자, 앉아봐. 앉아봐. 신난다, 신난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 뽀뽀할 거야? 민준아, 왜 이렇게 형아한테 들이대? <laughs> 진짜 웃겨. 어이? <laughs> 수호야, 민준이가 수호 좋대.
어, 민준이가 수호 좋아서 그래. <laughs>
이씨. 어이, 어이, 신난다. 어이, 민준이 신난다. 어이구, 신나. 도망간다, 도망가. 아이고, 수호도 거기서 신나? 수호야, 수호야. 민준이랑 같이 해. 민준이랑 같이 춤춰봐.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민준이가 수호 좋아서 그래.
아, 굴욕적이야, 그지, 수호야.
어, 아, 민준이가 수호 좋아가지고. 민준이가 수호가 좋대. 수호 좋대.